나비들이 come come 한다, 예준아.
꿩 잡았대, 아빠가.
큰 거 있다, 큰 거.
어이쿠 잘한다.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여기 또 있다.
야바 야바 야바.
이죽도 안 나.
와, 호박하고
엄마 우유 봐요?
양파.
양파랑 마늘 캐러.
양파랑 마늘 따러 가.
나비다.
안녕.
안녕.
아, 안녕 해야지. Good morning. 나비들이 come come 한다, 예준아. 카메라 들이대라니까. 혼자서 하늘 보고 꽁.
에?
꿩 잡았대, 꿩.
꿩 잡았대! 꿩 잡았대, 아빠. Oh my god.
빨리 가! 가!
어디? 꿩 잡. 헉! 이게 꿩이에요?
꿩 새끼.
어떻게 잡았대? 아빠 봐봐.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여기 좀 한 10마리 정도 새끼 있었는데,
<laughs>
몇 마리 있어요, 지금?
10마리 정도 새끼가 있었는데
어머, 꿩이래, 꿩.
아니, 큰 것도 날라가더만.
그게 어미고 작은 놈들이 전부 새끼 그렇게 병아리처럼 까가지고 이렇게 당기다가 얘도 어느 정도 날아.
근데 못 날아, 얘는?
여기에 걸렸었대요, 여러분.
여기에 걸려가지고 얘는 못 갔어.
얘 여기 걸려가지고 못 날라갔대요.
여기에.
얘들 저 새 봐봐. 할아버지 갖고 계시잖아.
예준이 한번 잡아볼래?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놔놓을게.
어떻게 하는지. 못 가.
날잖아 좀. 자, 요서 밑으로
불쌍해.
아이고, 온다, 온다. 네가 무서워하지 말고.
간다. 간다. 어제 간다.
이제 가는 거야.
아, 엄마한테.
어느
빠빠이.
빠빠이.
우와, 저를 올라가 버렸습니다.
가족들이.
제가 그렇게 좀 나는 힘도 좀 약했는 거야.
엄마 얼마나 행복할까, 새끼가 돌아왔을 때.
다른
아,
뗀 놈은 일로 넘어가 보더라고.
여러 새끼들 중에서 좀 약한.
애기인가 보다.
아이티야.
자,
애기였어, 애기.
자,
이렇게.
예준이도 캐봐.
너수수 아주 지지수.
지지 손대인데.
괜찮아. 엄마 장갑 줄까? 알았어, 이거 해.
엄마 제자.
됐어? 오, 한다.
자, 땡기라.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땡기라.
Two hands, two hands로 해야지, two hands. 어.
와!
아, 잘한다.
<laughs>
예. 또 해, 또 해.
이야, 예준이 자. 땡기고.
큰 거 있다, 큰 거.
어이쿠, 잘한다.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뭐 많이 먹는 거 많이 줘야 되겠다.
털어.
그렇지, 털어, 털어.
와.
딱 가겠다.
<laughs>
엄마 제자.
그렇지.
다 해야지, 누나.
와. 불.
슈.
우와, 됐다.
와.
여기 또 있다.
야바 야바 야바.
양파.
하얀 양파.
니시 끊어.
<laughs> 야, 예준이 너무 열심히 하네.
밥 먹어? 양파의 아들인데?
<laughs> 양파야. 어디?
Son of onion.
네,
예준이가 한 사람 못 하는데 진짜 얼른.
진짜 하는데? 다 엄마 통에다 넣어주려. 효자인데? 이 양파 다 내 거야.
야바 내고.
<laughs>
야바 내 거야.
예준이 여기도 있네.
어디로?
이거.
아, 이거. 아, 예준이 자, 여기 앉아. 에이쿠, 자.
우와, 마늘을 잃어버렸는데? 아, 찾았어.
찾았어.
<laughs> 아빠가 쳐다보고 있어.
그러니까 뒤에서 숨소리가 들렸다고. 우리 구루에.
자, 내려가자. 응, 처음 우리 했잖아. 자, 좀 쉬고 한
팩트 난리라.
제2 영탁이 될 수 있어.
<laughs>
예준아, 그렇게 하지 마.
아니, 뭐라 그래? 데뷔곡 뭐 할래요?
아니, 아버님이 무대 체질이야.
데뷔곡 뭐 할래?
기죽지 않아. 기죽지 않는다니까.
아니, 다리를 왜 올려? 할아버지 이제 가자. 땅콩 하러 가자. 땅콩.
그럼 땅콩이 뭐야?
땅콩.
지금 비닐 멀칭했는 것이 이렇게 덮고 있으면은 꽃에서 내려오는 발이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비닐 멀칭을 지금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거해서 안으로 쏙 하고 보면은 이렇게 하고는 실제로는 여기 북을 이렇게 흙을 좀 주면은 노란 데서 이제 발이 내리면서 땅콩이 열리는 거예요.
이 비닐을 벗겨내야 된다 이 말이네요, 조금. 와, 현이 엄청난 속도로. 여보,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누를 필요는 없는데 그냥 살살 중앙으로 이렇게 제거해줍니다.
우리 이제 가자.
지금 우리 뭐 해야 된다고?
호박 따고 깻잎.
애호박?
빨리 자라.
그렇게 되게 빨리 자라.
<laughs> 꼈어, 자기가.
가만히 있어봐. 나갔어?
아니, 꼈어 아직.
그물에 걸렸어?
어. <laughs> 못 봐. 나간대.
그래도 인간의 지능이 더 높은가 봐. 그리고 엄청 많아, 이 안에.
찌개가.
에이, 나와. 이 안에. 이 안에. 이거 먹으러 갈 거야, 이제. 냠냠 하러.
와, 호박하고 이거 오늘 넣어서.
애호박이고 주키니.
어.
여기에 펌킨 있어. 아니, 어머님이 빨간 양파는 좀 가져가자 그러셔서.
그 밑에도 뿌리도 끊어뿌라. 양 적게.
그것이 아니었는데. 아, 이거? 이걸 좀 끊으라고 하신 것 같아.
아줌마.
이 양을 얼마나 컴팩트하게 할 수 있는지 아버님이 알려주신 스킬이야. 과연 <laughs> 이게 비중이 얼마나 차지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이 양파만 이렇게 쓰면 되겠다.
됐어?
오늘은 저희 밭에서 나온 야채들로 된장찌개, 호박잎, 이거는 미나리, 이거는 열무랑 무 무침, 여기는 이제 된장찌개 재료입니다. 이렇게 된장찌개에 들어갈 고기, 돼지고기와 삼겹살.
다 차려다.
자, 오늘의 나물, 그리고 여기 된장찌개가 하이라이트 된장찌개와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비빔밥입니다. 맛있겠다.
이거 안 돼?
대치.
미나리 안 맛봐. 근데 괜찮나? 깻잎은.
제가 봤을 때 식성이 저랑 아버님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그 뭐지?
고기만 좋아하는 거 아이가?
아니, 향 나는 거, 향 나는 거.
아, 그거는 또 그럴 수 있네.
그러니까 향신료.
아,
당황.
아, 다들 일동 당황하셨는데?
아버지는 뭐 향하고 관계없이 다 좋아하지.
응.
좀,
이제 고추가 제 역할을 하네.
음, 음,
야, 원래 처음으로 이거
너무 해요, 따보자.
호박잎인데 호박잎이 맛있네.
아니면 전부 다 이래 먹었어. 호박이.
짱인데? 비주얼?
장난 아닌데?
뭐, 야, 비빔밥.
맛있다. 아, 국물 너무 맛있다.
근데 국물 장난 아닌데? 이게 파 국물이라고 그런가?
호박이들 잘 쪘네.
많이 먹었어, 집에서. 이게 호박이래.
맛있어.
아니, 지난번 엔딩이 예준이하고 둘이 하는 게 괜찮더라. 지난번 어제? 어, 나왔는 거. 옥수수 밭에서? 응, 옥수수 밭이라고 왜?
오! 야! 뭐? 내 이름 불러줘. No way. 그때 맞아요.